미국대학 얼리 합격자들이 나왔습니다. 이 가운데 defer를 받은 학생들이 있어요. Defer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2024학년도 얼리 합격자가 대거 나왔습니다. 유튜브를 찍는 시점이 23년 12월 12일입니다만은 이 유튜브가 제작되는 시점에서는 브라운 대학이 12월 15일 오후 6시 EST 동부시간이죠. 그 다음에 코넬 대학도 12월 14일 오후 7시 동부시간. 지난해보다 빨라요. 플로리다 주립대학도 나왔고요. 조지 메이슨도 나왔고 조지타운도 12월 15일 날 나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대학이 합격자 발표를 했는데 세 가지 경우가 나오죠. 합격, 불합격, defer. 뭐 합격은 여러분이 설명할 필요도 없이 축하합니다 라는 인사를 받아야 되고요. 불합격, 그러면 참 안 됐습니다. 내년에 다시 지원하시려면 하시고요. 레귤러에 다른 학교 지원하세요. 그렇죠. 최종적으로 결정이 난 겁니다. 불합격. 근데 이 defer란 거는 합격도 아니고 불합격도 아니고 어중간한 상태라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 레귤러로 다시 넘겨서 심사를 다시 한번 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좀 답답하죠. 꼭 가고 싶었던 학교인데 불합격도 아니고 합격도 아니고 어중간한 상태가 돼버렸어요. 자, 이런 경우에 미래교육연구소와 온라인 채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오세요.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예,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이 defer는 레귤러 정시에 지원한 학생들보다는 합격률이 높습니다. 이 defer를 받은 학생들의 전체 추가 합격률은 약 20%고 되고요. 경쟁력이 높은 학교들은 경쟁력이 7% 미만입니다. 작년 경우에 보니까 애머스트는 3.99, 콜로라도 칼리지는 1%였어요. 이게 쉽지가 않다는 얘기죠. 이 defer를 풀 때 상위권 대학의 경우에는 참 어렵습니다. 근데 중위권이나 중상위권 정도의 학교들은 그래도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위권 대학은 누가 지원해도 어떤 성적의 학생이 지원해도 역시 리치입니다. 그럼 왜 defer로 넘어갔을까라고 보면 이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 아이는 academic record GPA도 완벽하고요. 그 다음에 SAT도 뭐 1550점 이상 넘고 완벽합니다. AP도 10개 이상 들어서 완벽합니다. 결국 당락은 non-academic factors, 비학업적 요소 결론이 난 거로 추측이 됩니다. 즉 에세이나 추천서나 특히 액티비티에서 많은 요소가 부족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좀 우선 실망스러운 말씀을 드리면요. 이 defer는 미국 대학이 립 서비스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무슨 얘기고 하니 합격자만큼 왜 defer를 주는 경우가 참 많아요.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서 우리 학교에 많이 지원했던 학생들이 있는 고등학교의 경우에 defer를 많이 주는 걸로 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defer를 받은 학생들이 그 어떻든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이걸 풀고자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기다리는 방법인데요. 그나마 그래도 한번 풀어보는 노력을 하고자 한다면은 레터를 보내십시오. 근데 그 레터는 부모님이 보내시면 안 됩니다. 학생이 보내야 되는데, 불평을 섞인 항의, 나가 왜 떨어졌어요? 이 정도 실력인데 왜 떨어졌어요? 라고 하는 항의와 불평이 아니라 정말 가고 싶은 대학 1순위였습니다. 라고 하는 겸허한 마음으로, 그리고 합격시켜주면 그 대학은 꼭 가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간절한 레터를 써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누구인가를 보다 확실히 드러낼 보충 서류, documental을, supplemental documental을 보내보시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12월 SAT 성적이 월등히 높아졌거나, 또 하나는 학기말 성적이 굉장히 좋아졌거나, 또는 특별한 대회 수상을 했거나, 또 굉장히 좋은 논문을 썼거나, 또 액티비티에서도 자기가 어떤 좋은 결과를 낸 액티비티가 있다면, 즉 원서를 낸 기간 이후에 변화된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고등학교 칼리지 카운슬러를 통해 왜 낙방했는지를 알아보고 그 방법을 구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이 학생이 왜 떨어졌는지를 물어볼 때 부모님이 물어보시면 안 가르쳐 줄 가능성이 큽니다. 즉, 그러나 이 학생이 다니는 학교의 카운슬러가 정중히 이 학생이 왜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라는 레터를 보내면 대학은 그에 대해서 답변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지피지기면 임전무퇴라고 손자병법이 얘기를 했듯이 자신이 왜 합격하지 못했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알고 그에 대한 보충을 한다면 왜 떨어지고 무엇이 부족한지를 보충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카운슬러를 통해서 레터를 한번 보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deferral 학교에 너무 목을 매지 마세요. 그렇게 되면 학생도 부모도 지칩니다. 제가 보니까. 네, 이제 새로 출발하겠다 라는 마음으로 새로운 학교에 그 레귤러에 넣는데 이때 전략이 있죠. ED2를 꼭 넣으시라는 얘기예요. Deferral 학교 목매달지 말고요. 네가 나를 버렸다면 나는 새로운 파트너를 찾겠다라는 아주 쿨한 생각으로 ED2 학교를 꼭 레귤러에 집어넣으시기 바랍니다. 이해되셨어요? 또 ED1에 넣는데 deferral 넘어가서 합격이 됐다 그러면 바인딩이 풀립니다. 안 가도 되는 거죠. 예, 물론 풀어주면 좋겠지만요. 안 풀릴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ED2 학교를 반드시 넣어서 합격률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고사 성언할까요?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그러죠. 인간의 노력을 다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려라. 이렇게 겸허한 마음으로 이 defer를 푸는 노력을 하시고 안 풀어준다고 하더라도 나는 내 길을 가겠다. ED2를 넣고요. 레귤러에 정성껏 원서를 넣기 바랍니다. 완전히 패배를 인정하지 말아라. 아직 찬스는 있다. 그리고 하늘을 한번 쳐다보고 심호흡을 한 다음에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레귤러에 정성을 다해서 원서를 쓰기 바랍니다. Defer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